햇살이 좋으니까요, 선텐지로 하겠습니다. 하, 하. 아들이 막 조선비치 앞에 도착해갖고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자, 갑시다. 폼은 좋습니다. 자세는 국가대표급이다. 발이 안으로 넘어옵니다. 내전이 심합니다. 왼쪽이 오십 퍼센트, 오른쪽 한 칠십 퍼센트, 오른쪽이 더 심하게 내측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금 신경 쓰니까 왼쪽은 팔십 퍼센트, 오른쪽은 한 육십 퍼센트. 신경 쓰고 달려봐. 그러면 착지도 수정될 수 있습니다. 속도를 조금 올려봐. 그러면 내전이 좀 더 보완될 거야. 이제 상당히 괜찮습니다. 왼쪽은 정상이고 오른쪽 한 십 퍼센트. 속도를 높이면 괜찮대. 속도가 높으니까 착지는 많이 좋아져 보입니다. 왼발은 괜찮은데 오른쪽이 밖으로 약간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왼발은 내전이 많이 보완되는데 오른쪽은 여전히 내전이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끝을 내쪽으로 조금 모아준다 생각하면 달려봐. 팔치기 한번 볼까요? 팔치기는 좋습니다. 지금 정면에서 바람이 붑니다. 바람에 정면을 부딪히면서 운동 더 잘 된다 생각하고 바람을 적극적으로 부딪히면서 달려봐.
오 분 십구 초로 달렸는데 이제 사 분 오십 초 한번 넣어봐봐. 훨씬 착지가 잘 나올 거야. 야, 달리기 자세가 너무 좋습니다. 페이스가 늦으면서 발이, 신발이 지면에 머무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겁니다. 아들이 내전이 있는 게 충분히 보완될 수 있는 게요. 속도를 높이니까 나아 보이고, 지금 속도가, 지금 페이스가 오 분 십 초, 사 분 한 삼, 사십 초로만 달려도 저 내전의 문제점이 많이 보완될 것 같습니다. 오른발 저희 착지 빼고는 자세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마지막 이백 미터 페이스 내가 한번 맞춰보세요. 십 킬로미터 오 분 십 초. 지금 오 분대로 달리는데 사 분 한 삼, 사십 초만 달려도 저런 착지 문제점, 내전 기우는 거, 이런 거는 많이 개선될 겁니다. Hi 와이프. 아유, 저 아들이 어디 갔습니까? 저 녀석은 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딱 멈추는 것 같아요. 성격 희한하죠. 십 킬로미터에서 멈추는 것보다 한 십 점 이, 십 점 삼, 아니면 십일 킬로미터를 넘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기의 한계를 넘어서야 되는데, 현우야, 니는 왜 매번 십 킬로미터에서 멈추는 거야? 거리를 조금 더 늘리면 더 좋지 않나? 왜 십 킬로미터에서 딱 멈춰?
맞추는 거지.
십 킬로미터에서 맞추지 말고 한 십 점 삼, 십 점 오 이런 식으로 한 몇백 미터 더 높이면 정신적 만족감이 더 클 건데, 십 킬로미터에서 멈추지 말고 거리를 조금씩 더 늘려보자. 니 달리기 자세도 좋은데 걸을 때는 또 자세가 또 괜찮네. 아빠가 생각할 때는 금방 빨리 뛴 게 오 분 십 초거든. 오 분 십 초에서 왼발은 퍼펙트해. 근데 초반에는 왼발도 무너졌단 말이야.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네가 한 사 분 삼십 초, 사 분 사십 초만 달려도 내전은 상당히 많이 보완될 것 같아. 그렇게 달리고 싶은 마음 있습니까? <laughs> 나중에 그렇게 달리겠죠. 좀 고다질 좀 하지마 임마. 지금 제가 발이 조금 비리한데요. 집에 와서 <laughs> 얼음찜질하게 말 좀 해달라니까 와이프한테 또 고다질하고 있습니다.
아빠 아프다. 어차피 병원 가서.
아, 발 아프다고 와이프한테 말하면 제가 와이프가 또 한마디 하니까 말 안 하고 있는데 아들이 와이프한테 고다질합니다. 나쁜 놈. 니 엄마 페이가 아빠 페이가.
쳐.